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디디야와 함께하는 하늘 은하수 라디오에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여디디야님, 오늘 주제가 참 의미심장한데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이 말씀 어디서 나온 말씀이고 어떤 의미를 담고 있나요?
네, 이 말씀은 스가랴 4장 6절에 나옵니다. 당시에 유다 총독이었던 스룹바벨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아주 중요한 기별이죠.
아, 스룹바벨에게 주신 말씀이군요.
네, 포로 생활에서 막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다시 세우려고 할 때였거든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랬군요.
그래서 이 말씀의 핵심은 뭐랄까, 하나님의 거룩한 사업이라는 게 이게 세상적인 힘이나 뭐 인간의 능력, 재능 이런 걸로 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의 능력과 그분의 역사하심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바로 이 의미입니다.
아, 그러니까 인간의 힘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 이 말씀이군요. 스가랴 선지자가 이 기별을 받을 때 아주 인상적인 환상을 봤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그 순금 등잔대 환상이죠. 양옆에 두 감람나무가 서 있고요.
네네.
일곱 등잔은 이제 교회가 세상에 빛을 비추는 사명을 상징하고요. 그리고 거기서 계속 흘러나오는 금기름 있잖아요.
아, 금기름이요?
네, 그게 바로 성령님의 풍성한 은혜와 능력을 뜻합니다. 두 감람나무는 그 능력을 공급하는 통로, 뭐 하늘의 증인들을 나타내는 거고요. 결국은 하나님의 백성이 빛을 내려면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계속 오는 그 성령의 공급이 꼭 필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정말 중요한 의미가 담긴 환상이네요. 그러면 스룹바벨이 성전을 재건할 때 구체적으로 어떤 어려움에 좀 부딪혔고 그게 오늘 주제랑 어떻게 연결될까요?
아, 스룹바벨 앞에는 정말 그야말로 큰 산 같은 장애물들이 있었습니다.
큰 산이요?
네, 에스라서에 보면 사마리아 사람들이나 다른 대적들이 아주 집요하게 방해를 했고요.
방해가 있었군요.
네, 심지어는 페르시아 왕에게서 조서까지 받아내서 성전 건축을 강제로 중단시키기도 했어요.
와, 왕의 명령으로 중단시키기까지.
그렇죠. 사람도 부족하고 돈도 부족하고 정치적인 압력까지. 어후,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완전 절망적인 상황이었던 거죠.
정말 큰 산이라는 표현이 딱 맞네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약속해 주셨나요?
바로 그 큰 산을 향해서 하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스가랴 4장 7절인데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 평지가 되리라.
네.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넘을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거대한 문제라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그냥 평탄하게 될 거라는 아주 강력한 약속인 거죠.
이게 바로 힘으로도 안 되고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는 말씀이 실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한 약속이네요. 그 약속을 붙잡으려면 스룹바벨이랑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했던 건 역시 믿음이었겠군요.
맞습니다. 그냥 믿음이 아니라 정말 흔들리지 않는 믿음, 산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역경은 종종 우리 믿음을 단련시키는 과정이 되기도 하잖아요.
네, 그렇죠. 때로는 우리가 실패라고 생각하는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오히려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훈련받기도 하고요. 중요한 건 문제가 딱 생겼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막 찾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자세가 필요한 거죠.
아, 순서가 중요하군요.
네, 그 믿음이 있을 때 영적인 눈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진짜 그 큰 산을 어떻게 옮기시는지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의 기초가 사람의 계획이나 힘이 아니라 영원한 반석이신 그리스도 위에 있기에 흔들리지 않는 것과 같은 원리죠.
그런데요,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스룹바벨이 그렇게 어렵게 다시 지은 두 번째 성전이 외형적으로는 솔로몬이 지었던 첫 성전보다 훨씬 초라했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학개 선지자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이렇게 예언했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이루어진 건가요? 겉모습은 더 안 좋았는데.
아, 그거 정말 좋은 질문입니다. 실제로 두 번째 성전에는 첫 성전에 있었던 눈에 보이는 영광의 상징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그 영광의 구름, 쉐키나라고 하죠. 또 언약궤 같은 것들, 그런 게 없었어요.
네네, 없었군요.
그래서 외형만 보면 분명히 이전 영광에 미치지 못했죠. 하지만 학개 선지자가 말했던 나중 영광은요, 건물의 화려함이나 어떤 물질적인 영광이 아니었습니다.
아, 다른 종류의 영광이었군요.
그렇죠. 그건 바로 만국의 보배라고 학개서 2장 7절에 나오는데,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그 성전에 오심으로 성취된 겁니다.
아, 예수님이 직접 오셨다는 것.
네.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 안에 거하시는 바로 하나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 그 두 번째 성전뜰 안에서 직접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 고치시고 생명의 말씀을 선포하셨잖아요. 이것이야말로 첫 번째 성전은 가질 수 없었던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더 위대하고 참된 영광이었던 거죠.
아, 그렇군요. 와. 결국 성전의 진짜 영광은 건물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시는 하나님 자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있었던 거네요. 정말 모든 것이 사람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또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이 다시 한번 확 와닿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할 핵심이에요. 우리 삶에 있는 문제들, 뭐 교회 사역이나 개인적인 어려움들 앞에서 우리의 힘이나 지혜는 너무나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스룹바벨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의 능력을 의지할 때 정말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가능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 앞에 놓인 큰 산 때문에 좌절하고 힘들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스룹바벨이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힘과 능력을 내려놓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모든 산을 평탄하게 하시고 정말 놀라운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인간의 노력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매일매일 승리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하늘 은하수 라디오 어떠셨나요? 매일매일 저녁 9시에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